오늘 우리는 누가 누가 뭐 이 얘기, 섬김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하시는 일이고 실천한 부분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은 오실 때에 내가 섬김을 받으러 온 것 아니다. 그냥 도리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주러 왔다는 겁니다. 섬기러 왔다고. 마지막 자기 몸까지 다 주러 왔다는 그런 의미 깊은 말씀을 왜 했을까? 이렇게 많은 말씀 가운데서 왜 이 말씀을 했을까? 우리 신앙생활하는 마지막 때 우리를 향해서 우리가 귀담아 들어보면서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에 이 가장 신앙생활 잘한 부분 중에 때로는 상급도 받아야 되겠고, 또 우리가 나만이 아니고 우리 공동체적인 미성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시간이 아니겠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첫째로 26절 말씀에 이 섬김을 다하는 자세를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내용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한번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이 섬김에 대해서 이제 주님 설명을 쭉 한 내용을 보면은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참 힘든 부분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제일 첫 번째 섬김에 대해서 영적인 자세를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만 아니잖아요. 우리가 보여지는 가정적인 것과 교회적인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 섬김에 대한 자세 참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아요. 왜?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것도 있지만은 알고도 힘든 부분인 줄 생각을 해봅니다. 저는 이렇게 강단에 서서 가장 이렇게 감사하게 섬김을 받는 것은 너희 물을 따라오는 게 참 좋아요. 다른 분은 잘 안 드시는 것 같은데 나는 오전에 한 그릇 먹었어요. 또 오후 시간에도 또 이걸 또 먹어야 돼요. 성경에 냉수 한 그릇도 주의 이름으로 섬김은 하늘에 상이 있다고 하는데, 참 적은 부분부터 우리가 실천해 나가기가 참 어려운 그런 일들을 통해서 이 정리를 이렇게 해보면, 여러분, 이 육신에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예수님 말씀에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하나님의 영광의 큰 자리를 비워두고 이 땅에 온 이 육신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소개를 하잖아요. 섬김을 받을 수도 있는 몸이고 섬길 수 있는 몸도. 그래서 성경 주님은 이 섬기는 마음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육신적으로 다 섬김을 받기를 원하는 체질적인 몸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섭섭함을 많이 느낄 수 있는 몸입니다. 그렇잖아요. 사람의 몸이, 몸 그렇잖아요. 몸이라는 것은 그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 사람이 보는 환경 속에서도 그렇잖아요. 저는 이렇게 오해를 받을 때가 참 많아. 이렇게 섬기는 일이 좀 부족해서 제가 <clears throat> 이 우보 중앙교회 있을 때에 이 장로님 한 분이 이 오해를 하는 거야. 왜 오해를 하느냐면은, 그래서 오후 시간에 안 나와서 이렇게 심방을 이렇게 가봤어요. 이렇게 가보니까 이야기를 하더라니까. 목사님 먼저 앉아 있는데 올라오는 나를 예, 목사님 본치만치하고 이렇게 인사를 안 해주나 이 말이야. 아, 나는 아무 생각 없이 있는데. 그래서 그 장로님이 박 장로님인데 이름이 얼른 생각이 안 나네. 그래서 아, 그래 미안합니다. 다음에는 꼭 올라올 때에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자, 인사. 그래 우리가 볼 때 별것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그래서 그분이 아직 살아 계십니다. 살아 계시는데 내가 그래서 심방 가서 알았지 그전에는 잘 몰랐어요. 목사가 기도하다 보면 때로는 올라오는지도 안 오는지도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이 생활에 하다가 보면은 별것 아닌 것 가지고 때로는 힘들고 그러지. 그리고 그래도 때로는 인사 쭉 나가잖아요. 아, 인사 이분 하잖아요. 이분 딱 지나가잖아요. 지나가면 그냥 목사님 나는 본치 많자고 다 이렇게 힘들어 너무. <laughs> 이 사람은 이래 인사하다 보면 또 지나가 버리고 다 이렇게 할 수, 마음은 다 어른이나 어린애까지 통일성 있게 이렇게 저는 여기는데 환경이 그렇지 못할 때가 많아. 참 어떻게 하면 잘 섬겨볼까지. 예수님도 섬기러 왔는데 저도 섬김에 대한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공동체적인 섬김에 대해서 참 쉽지 않은 거야. 쉽지 않지만 그러나 어떻게 하면 이 일은 예수님이 왜 이 성기롭겠느냐, 하나님 편에서 하는 일과 우리 인간 편에서 하는 일은 두 가지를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 편에 예수님의 섬김의 빛에서는 참 그 섬김에 대해서 이 귀히 자신이 말한 것은 어떻게 하면은 이 3년 동안에 내가 잘 해나갈 것인가에 잘 섬기기 위해서 그는 하는 일들은 뭐냐, 이 자기가 참 제자들과 더불어서 무리들을 향해서 어떻게 하면은 이 때로는 병든 자에게는 그 강건함을 취해주고 주린 자에게는 먹게 해주시고 또 해야 될 부분들을 정말로 귀하게 실천해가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참 얼마나 그 힘이 될 것인가. 무리들에게 힘이 되고 자신 생활에 대해서 힘이 될 수 있는 것도 때로는 귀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은 이 육신적으로 참 살펴볼 때에 그 하나하나 움직여 나가는 내 몸이 있을 때에 상대적인 귀히 여기는 모습이 얼마나 중요하겠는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그렇잖아요. 저도 이렇게 때로는 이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 공동체적인 입장에서 여러분과 나 함께 하늘나라에서 일생을 잘 사는 나라는 게 나만을 가지는 것보다 섬김을 다하는, 내가 섬김으로 이분들이 신앙생활 잘하고 내가 섬김으로 여러분을 열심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힘의 능력을 항상 가지기 위해서 그렇잖아요. 어떻게 하면은 잘 섬겨볼까? 그 섬김에 대해서 때로는 이렇게 첫 번째 기도도 해보고 또 이렇게 이야기도 해보고, 이 신앙생활이란 육신이기 때문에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기도하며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어떤 모양이라도 약할 때마다 힘이 되는 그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때로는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나만이 정말로 신앙생활 잘하면서 열심으로 달려가서 하늘의 상급을 받고, 여러분은 하늘나라에 가서 부끄러운 구원 받아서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잘하기 위해서 이렇게 약할 때마다 나로 통해서 힘이 되고, 여러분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옆 사람에게 힘이 되고 은혜가 되고 신앙생활의 열정적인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생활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앉은 여러분들, 우리 옆 사람은 그렇게 삽시다.
그렇게 삽시다.
그렇게 삽시다.
안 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삽시다.
우리가 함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는 게 참 좋다. 어떻게 그렇게 사느냐? 나로 통하여 옆 사람이 신앙생활 잘하고 나로 통해서 우리 온 성도들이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 앞에 충성이 될 수 있고 봉사가 될 수 있고, 그렇잖아요. 낮 시간처럼 사랑으로 수고한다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로 통해서 그렇잖아요. 저도 때로는 사역하는 가운데서 때로는 여러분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때문에 힘이 되고 능력이 되어 사역의 힘이 참 가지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목사도 이렇게 보면은 성도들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를 많이 부어주십니다. 여러분들 때문에 은혜를 부어주시고 여러분들 때문에 열심히 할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대부분 목사님들이 그런 이야기 연세가 많으시고 이런 분들은 때로는 그런 얘기예요. 사역하는 목사님들이 때로는 대다수에서 할 때는 능력이 많이 없고 할 때는 뭔가 역사가 막 일어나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모든 임무를 다 마치고 나니까 그렇게 할 때보다 힘이 없다는 얘기를 많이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하는 사역 위에 이렇게 힘을 주시는 것은 여러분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때문에 기도하다 보면 기도의 힘을 얻고 여러분 때문에 준비하다 보면 준비하는 속에서 힘이 되고 은혜가 될 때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는 끊임없이 진행되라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가장 여러분들 생각할 때 우리 공통적인 입장에서 저는 여러분들의 섬김을 제가 참 저는 목회를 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이 정말 귀하게 보시는 것은 일생을 목회를 하는 가운데서 참 부족한 것 많고 못할 여러분들 앞에 넉넉하게 이 영육간에 그렇게 많은 점들이 약하지만은 그러나 약하지만은 남 못지않게 할 수 있는 힘은 위에서부터 내려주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게 늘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분은 목사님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무슨 복을 받았나? 나는 이렇게 잘해 보이는 것 같은데 목사님을 못해 보이는 것 같은데 목사님이 더 잘한다 이거라. 그게 왜 그 비결이 뭐냐 이거예요. 자기는 정말로 많은 것을 가졌고 많은 것을 누리고 많은 것을 가졌는데 그러나 잘 안 된다는 거야. 그런 목사님은 정말 이래봐도 못하고 저래봐도 못하고 생기는 건 잘생겼나 뭐 할 건 전혀 없는 것 같은데 그러나 목회는 틀린다 이거야. 그게 왜 틀리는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위에서부터 주시는 지혜와 위에서부터 주신 은혜와 역사하는 대단한 힘들이 주어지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 하나님 앞에 복이라는 것 정말, 그래서 교회를 이렇게 모든 것을 시작부터 지금까지 달려온 이 부분들을 보면은 여러분들 보통 교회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을 안고 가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예, 이 모든 부분이 하나부터 끝까지 한 걸음 한 걸음 달려갈 때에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해서 교회도 세우게 하시고 여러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힘을 주시고 여러분들에게는 가정가정마다 역사해 주시는 놀라운 배경이 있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축복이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다 이렇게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방법 속에 여러분들은 순종을 하면서 나는 참 마지막 이 미성교에서 모든 것이 마무리할 텐데 정말로 목회하는 가운데서 정말로 미성교에서 정말 초신자적 입장이지만은 그래도 하나의 공동체에 한뜻 한마음으로 이렇게 움직여 나갈 수 있는 이 비결이 엄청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축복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내가 지난번에 갔던 교회 목사님 머리 한 30명 모였는데, 목사님 내가 참 머리 아프다는 거야. 내가 볼 때는 머리 아플 것도 없는데 한 가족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머리 아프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렇게 많은 식구들이 머리 아픈 것도 없고 편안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나만이 편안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의 모든 생활도 편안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축복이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님이 섬김을 다하는 말씀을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정말로 간절하게 피가 나올 만큼 간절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한마디가 마지막에 구절에 이제 내가 온 것은 이렇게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고 하면서 내 몸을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어떻게 주겠다고요? 어떻게 준다고 했습니까? 예? 주는 것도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순교한다 하면 순교도 여러 각도에서 순교가 이루어지잖아요. 어떤 사람은 설교하다가도 죽는 것도 순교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은 총칼에 예수 믿는다고 총칼에 맞아 죽고 그렇잖아요. 나는 그 죽음을 맞이하는 것 참, 저번에 외국에서 귀한 청년이 선교 차원에 갔다가 붙들려서 그 죽음을 맞는데 그 일당들을 향하여 잡혀서 손발이 빌면서 살려달라고 하나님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살림을 받으면 정말로 죽도록 내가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그런 마지막 기도하는데 마지막 기도도 무시되고 이 죽음을 당하는 모습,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려고 몸부림쳐도 환경적으로 안 될 때는 어찌하겠습니까? 지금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이곳까지 지금 이 시간까지 존재되고 수많은 사람이 왔다가 가지만 여러분들이 생각난다는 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축복된 환경 속에서 예수님은 저 순교도 여러 가지 말씀 있잖아요. 정말로 총칼에 죽음을 받고 어떤 말씀 전하다가 어떤 사람 기도하다가 어떤 사람 각양 여러 모양으로 죽음을 받는데 우리의 죽음이라는 것은 어떻게 죽음을 맞이할지는 우리는 각자 잘 모르는 일이지만은 예수님은 미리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죽는 것은 달리 죽는 것은 택한 백성에서 설명하자면 다른 방법에는 대속의 죽음이다. 안 죽을 생명을 내가 죽어야만이, 내가 섬기면 책에 섬기면 내가 죽어야만이 많은 사람들이 속죄함을 받아 구원의 역사의 은총을 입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건 영적인 구원의 역사잖아요. 내가 죽음을 통해서 저 사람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 엄청난 그 몸 던지는 게 이 쉽지 않다고 했잖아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이 물에 떠내려가는 그 새 아이를 건지다가 그 목사님은 물이 너무 많이 먹어서 허파에 물이 들어가서 동산병원에서 세상을 떠나갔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 그 자기는 그렇게 될 줄은 뭐 생각 안 했겠지만은 마지막으로 하나를 건지다가 너무 힘들어서 물을 많이 먹고 죽음을 맞이해 한 생명을 위해서. 그러나 그 죽음 자기 늘 자기는 그렇게 죽음을 맞이했지만은 그러나 보상은 오래전에 이제 3천만 원을 받아서 뭐 힘이 되지는 않지만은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이 죽음의 환경을 예수님 앞에 받아서 그분이 내 대신에 속죄함, 우리가 노래 한번 불러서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할렐루야. 우리는 그의 죽음을 통해서 속죄함을 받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를 위해서 지옥 갈 사람을 천국 갈 수 있도록 대신에 죄값으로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지만 그분이 내 죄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는 하늘나라에 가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왜 그 말씀을 했느냐? 구원함을 받는 우리들이 왜 이 말씀을 들어야 되겠고 이 말씀을 바라보아야 되느냐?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우리는 이 몸을 어떻게 했느냐? 너희도 섬기라는 것은 나로 통해서 지옥 갈 사람 구원의 반열에 세워주면 나로 통해서 저 사람 예수 믿고 따라해봅시다. 나로 통하여 이웃이 예수 믿고 나로 통해서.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의 은총을 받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미성교회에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셔서 미성교회를 통해서 정말 괜찮아요. 오늘 가봤네. 오후 시간 없네. 예? 자, 누구도 전도하기 힘든데 동네 몇 집 안 되는 나는 꼴짝이 그런 꼴짝 처음 봤어요. 정말 전도하기 힘든 꼴짝, 꼴꼴 창대하고 비키기 어려운 그 꼴짝에 몇 집 사는 틈바구니 속에서 평생 예수 믿지 않다가 참 우리 교인들이 전도해서 이렇게 왔는 그분을 생각할 때 오늘 낮 시간대 강학수 어머니와 아들과 이렇게 와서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이제 몇 주 안 됐지만 정말로 큰일 했습니다. 잘했어요. 엄청나게 잘해서 전도하는 우리 전도해서 그렇게 해주심에 대해서 얼마나 감사하는지. 참 예수 믿고 큰일 했습니다. 할렐루야. 전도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정말 저는 생각할 때에 그렇게 하는 것이 쉽지 않은 거예요. 그것도 직분을 받은 것도 아니고 이영자 씨 이름도 좋잖아요. 어쨌든 우리 교인들 가운데서도 이 초신자들도 이 전도 참 잘하잖아요. 김말란 씨 집사님 같은 분 참 전도를 잘하는데 이 왜냐 하면은 나로 통해서 내가 그 불신자를 섬겨 예수 믿고 우리 성도들을 섬겨 신앙생활 잘하고 내 이웃을 향해서 이것은 뭐냐?
주님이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보여주시고 우리는 보여주신 그 장면을 통하여 우리가 실천해 나갈 수 있는 삶의 은총을 우리가 가지고 3, 1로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김을 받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할렐루야. 이게 참 이게 힘들다네요. 내가 죽어야, 내가 죽어야. 참 죽을 각오. 우리가 참 저도 신앙생활 하지만은 이렇게 막 때로는 힘들고 어렵게 달려가곤 달려가지만은 야, 과연 주를 위해서 내놓아야 될 목숨이라면 참 쉽게 내놓을 수 있겠느냐. 내가 생각을 해보면 쉽게 내놓냐. 전광훈 목사님은 들어볼 때 쉽게 내놓는다고 얘기하지만 얼마나 많이 생각했겠습니까? 앞으로 우리가 순교자들의 걸음들을 보면 엄청나게 우리나라도 많은 순교자들이 있습니다. 쉽지 않잖아요. 하늘에 순교자가 최고의 상이 크다고 되어 있는데 순교의 길은 참 힘들지만은 늘 생각, 하나님 순교는 너무 힘들지만은 순교 다음에 상급이 크다는 것이 전도자의 상급이라는데, 전도자의 상급을 우리 나와 미성교회 사랑하는 여러분들 함께 받을 수 있는 자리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자리에 딱까지 그 자리에 전도자의 상급이 있다는 게 늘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가치 있는 이름이 여기에 등록되어서 하늘나라의 생명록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그 이름 부르는 날 얼마나 영광스러운 날이겠습니까? 귀하게 은혜롭게 생각하면서 우리 미성교회를 세워주셔서 이제 여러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우리가 너무 많이 하면 피곤하고 또 많이 하려고 하면 힘드니까 빈자리만 채우면 되는 거예요. 이제 거의 다 이 줄은 거의 찼네 이제. 네, 빈자리에 어떨 땐 이 줄이 차고 오늘은 이 줄이 찼네. 에이, 왜 찼느냐? 우리 김영철 목사 네 분 했더니 찼다. <laughs> 예, 이 차는 이유, 예, 거의. 그래서 다 채우면은 하나님의 교회를 처음엔 제가 생각할 때, 아휴, 속으로 교회를 저렇게 크게 지가 되겠나.
믿음이 적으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짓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은 채울 교인들이 많기에 역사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러면 어떻게 결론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공동체적인 지체의 여러분과 나 함께 잘 섬기는 비결이 뭐냐? 제일 첫 번째, 우리가 기도 많이 해서 하나님 늘 이런 이것도 섬기는 게 하나님 우리 미성교회에 나오는 온 성도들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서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 좌우에 치우치지 않고 어떤 어려움이라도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는 믿음의 생활이 되도록 한 분 한 분 헤아려서 기도하는 기도에 섬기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로 섬기게 되어지고, 그 다음 주에는 섬기는 것이 뭐냐 생각을 해보고 신앙생활 잘하는 성도들이 생기는 것이 무엇이겠나 생각을 관심을 가지고 말씀이 힘이 되는 말씀을 하는 것이 섬기는 일인 줄 아세요. 할렐루야. 이게 돈 안 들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말할 수 있는 것. 나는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설교도 조금 길어지지만 늘 생각하잖아요. 제가 이 목수설 할 때는 말 못할 수도 있다고 했는데 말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말 못하는 입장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오늘 말 못한 분 오셨는데 그분도 말을 못하지만은 천국 가는 귀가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참 우리 별 사람들 다 오잖아요. 말 못해도 올 수가 있고 또 못 들어도 우리는 천국 가는데 지장 없이 신앙생활 공동체로 우리가 그런 분들 저런 분들 약한 분들을 위해서 우리 생기는 돈 안 들고 잘 생기는 것은 우리가 서로의 덕담, 신앙의 위로, 안식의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힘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렇잖아요. 제가 다른 교회 있을 때 한 연합 모여서 막 얘기를 얼마나 잘하는지 얼마나 좋다 좋다 하면 성도들 신앙 얘기하다가 늦게 누가 한 사람 떵떵떵 걸어오는 거야. 이렇게 오니까 입을 딱 다무는 거야. 그래서 제가 옆에 있었어요. 그렇게 이 얘기 잘하다가 왜 그렇게 이 얘기를 안 합니까? 얘기하면 저분 오면은 안 된다니까요. 왜 안 되느냐? 말을 막 해버리니까 우리 말을 지켜줄 말인데 막 하니까 그만 이 얘기를 하다가 안 한다는 거야. 아, 또 그럴 수도 있구나. 우리는 언제든지 좋은 이야기로 좋은 말씀으로 서로에 나누면서 힘이 되고, 그래서 교회는 안식처라 해요. 서로 편안한 자리에서 어디 가서 말을 할 수가 있겠느냐. 우리 성도들이 마음 놓고 얘기할 수 있는 공동체적인 자리, 교회에서 서로 위로하고 은혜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섬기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많잖아요. 우리가 섬김을 다하는 것은 나는 미성교회 참 하나님을 잘 섬기는, 너무너무 잘 섬기는데 우리가 보면은 가르치지 않아도 어떻게 절기를 그래 잘 알고 감사절도 잘 지키고 추석도 잘하고 성탄도 잘하고 나는 굉장히 고민한 이 가운데 그런 건 어떻게 누구한테 봤는지 들었는지 섬김을 다하는 미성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늘 부럽기도 하고 자랑스럽기도 하고 오늘 날씨가처럼 데살로니가의 소문난 교회가 되듯이 이 미성교회도 날마다 넘치는 소문난 이 일들이 많이 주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